안녕하십니까. 유엔 미래포럼 박영숙입니다. 박영숙의 미래TV 오늘은 인공지능이 얼마나 발전하여 2100년이 되면 인간은 어떤 모습일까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미래학자들이 만든 어, 비디오인데요. 어, AI타임즈에 나와있어요. 그리고 이거 보시면 2023년부터 어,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 지금까지 AI 하면은 인공지능 중에서도 내로 좁은 AI입니다. 한 가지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둑만 두는 AI. 그죠? 네, 이세돌하고 두었던 그 바둑 둔 AI. 한 가지만 해요. 자율차가 나오면 인공지능이 들어가는데 운전하는 것만 알아요. 다른 건 몰라요. 그죠? 그리고 뭐 비행하는, 비행차에 들어가는 인공지능도 날아다니는 것만 알지, 그죠? 전혀 다른 것들은 모르는데, 그게 AI 또는 ANI, Artificial Narrow Intelligence 라고 하고, 이제 2023년부터는, 어, 이 AGI가 나옵니다. AGI, Artificial General Intelligence. 일반인공지능. 사람처럼 이제 일반인공지능. 어, 사랑도 할수 있고, 느낌도 가질 수 있고, 아직 완전하게 느낌이 들어온 건 아닌데, 어, 사람처럼 여러 가지를 생각할 수 있어요. 아, 집에 가서 밥을 해야지. 아, 직장에서 뭐, 상사에게 잘 해야지. 아, 내가 주식 투자를 하는데 그것도 잘 해야지. 한꺼번에 여러 가지를 하는 거예요. 어, 지금 알파고처럼 바둑만 두는 그 한가지만 하는 곳에서 AI가 AGI로 가고, 마지막에는 ASI로 가요 Artificial Super Intelligence 그래서 초인공지능 또는 어, 이, 뭐, 초능력 인공지능, 슈퍼 인공지능 이렇게 저희가 부르는데 2023년에 GPT, CHAT GPT가 나와가지고 이제 뭐 여러분들은 생각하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음악을 만들 필요 가 없어요. 여기다가 부탁만 하면 다 돼요. 이거 만들어줘. 이거 만들어줘. 이거하고 융합해가지고 같이 뭐말 만들어줘. 하면은 3초 안에 또는 뭐몇초 안에 여러분이 원하는 거를 다 이야기 합니다. 그게 우선은 텍스트가 GPT-4에서 나와요. 2023년에. 텍스트로 모든 것을 물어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2050년에 서울은 어디까지 물에 잠깁니까? 어, 제주도는 정말 물에 다 잠길까요? 이거 물어볼 수 있어요. 이미지, 그러니까 어, 달리2 같은 데 들어가서 이미지 형성할 수 있어요. 음악 만들 수 있어요. 비디오 만들 수 있어요. 이거 전부 다 합쳐가지고 네 가지를 다 섞어가지고 제공을 해줍니다. 2023년이에요. 한번 볼게요. 예, o p e n a i 라는 회사죠. 처음에는 비영리로 시작했는데 이제 49%가 마이크로소프트, 게이 e 회사가 가져갔어요. 인스 gpt 4 이슈 인텔리자튜링 캐스트 g 지금 어, 이 gpt 가아링 어, 테스트를 통과했어요 튜어링 테스트는 어, ai 인공지능이 인간 만큼 똑똑하다 뭐 어떤 상태를 패스 어, 하면은 인간만큼 똑똑하다라는 테스트를 이제 투링 테스트라고 합니다. 튜링 테스트에 미패스 했고요. It begins to be informally referred to as almost AGI to delineate this monumental step in the evolution of artificial intelligence. As a result of GPT-4's disruption to the human workforce across countless industries many members of the educated labor force become redundant. 예, yeah, 그래서, 이제 GPT-4가 나오면 대부분의 인간이 하는 것들을, 어, g p t 에를 통해가지고, 인구, 인공지능을 통해가지고 대부분 할수 있어요. 어, AGI로 통해서 다할수 있어요. 교사, 뭐, 가르치는 거, 뭐, 3초 만에 모든 전 세계 지식을 다 끌어와서 할수 있는 거. 거기에다가 그림도 그리죠. 미술도 하죠. 그 다음에 뭐, 이제 인간의 노동력이 크게 필요 없어진다. 예. 지로가 된다는 거죠. 인간의 노동력이 거의 지로가... <laughs>

Connected to a large array of the most advanced 자, 2026년이거든요. 이제 AGI가 슈퍼컴퓨터하고 이제 연결이 되어 가지고 이제 생산직 로봇 해서 이 생산직도 필요가 없어지는 그래서 AGI가 대부분의 모든 생산에 관련어 있는 거뭐 일상생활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AGI가 다 결정한다. 인간이 어 디시전 메이킹 하지 않고 결정하지 않고 AGI가 결정을 하고 생산직도 없어진다. 이때쯤 되면은 모든 매뉴얼 일 특히 뭐 생산직이 하고 있는 그저 드리블이 배달. 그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분배 분리 모든 이런 것들이 이제 로봇이 로봇 같은 AI가 하게 되는 이런 시스템으로 갑니다. AGI the maker of in most finance, and 그래서 가장 놀라운 거는 2026년만 되면. 사람이 결정하는 게 아니고 의사가 결정하는 게 아니고 헬스케어도 AGI가 결정을 하고 금융도 어디에 투자하면 되고 뭐 어떻게 하면 되고 금융도 AGI가 하고 테크 기술 그죠? 기술 개발, 기술 발전 전부 테크가 한다고 합니다. 정 부와 기업 은 대부분 사람 에 의존 하는 게, 아 니라 AGI 일반 인공지능 에게 모든 것을 대부 분의 것을 의지 합니다. 음? 그래서 AGI가 어, 무엇을 할까, 기업이나 정부가 무엇을 할까, 플랜에서부터 execution까지 실행에 들어가는 것까지 정도 AGI가 결정을 내리고, AGI가 다룹니다. 그래서 모든 경우에 인간은 observer,

2 0 3 0년되면은 AGI가 모든 기술에 다 들어가서 엔지니어링 엔지니어는 어, AGI가 다 하게 돼서 로봇이 어, 핸드 손으로 그죠 뭔가를 모든 일을 하고 디시전메이킹을 하고 뭐, 모든 모든 정비사 플러머 플러머는 이제 집에 와서 수도 고치는 사람 미용사 어, 이런 것들도 것입니다. 다 어, 하게 될 것입니다. The process of research and development is now advancing at breakneck speeds as the AGI is able to complete research that used to take years. Yes, i h i n g that i r d 라 그러죠. 리서치는 대부분 a g i 가 들어가서 할 것이다. a g i s e a 되는 것이 없다. 리서치는 a g i 이렇게 간다. r e a r n d s a c and a e r h e s e n d t e s a r and e c and h e n d a e r a n e to reach their final most optimized state in a matter of hours this results in an exponential acceleration causing a technological leap forward that is hundreds of times greater than the technological improvements that were realized over the course of the previous 200 years 어 200년 동안 지난 200년 동안 우리가 그저 기술 개선을 해 왔는데 그것보다 수백 배더 빠르게 exponential growth 어, 기하급수적인 성장을 하게 됩니다. By 2035 t h AGI is making so many n o b e prize level e n g i n 2035년이 되면 노벨상이란 노벨상 대부분 AGI인공지능 로봇이 받게 되고, 인간은 R&D에서 따라올 수가 없는 이런 어, 시대로 갑니다.

Humanity begins r e s i t h that the ASI is continuing to k e so, 그래서 뭐 ASI, AGI, 가 어, 모든 것을 궁극적으로 그죠 뭐무료로 만들고 이렇게 될 숭배하고 인간은 ASI를 ASI를 신처럼. 숭배하는 그런, 어, 이제 ASI가, Artificial Super Intelligence가 나와서 Singularity가 나오고 AGI나 ASI 같은 인공지능 종교가 생깁니다. 이제 지금 현재 현존하는 기독교, 캐톨릭, 뭐 이런 그 불교, 이런 것들이 오히려 없어지거나 내려가고 인공지능 종교가 탄생한다. humans even begin new religions based on worshiping the ASI as a deity. All while mainstream discussions rage in a debate about whether allowing this runaway intelligence to continue is a mistake. The ASI is now able to self-improve both its software and hardware and has distributed its computing and energy resources to prevent itself from being critically damaged or turned off. 그러니까 2035년이 되면은 예, ASI가 어 인간을 위한 모든 것을 만들고 인간이 이제 빠져들 종교도 만들고 엄청난 변화를 가져오면서 싱귤래리티가 그죠 완성이 되는 그래서 이제 슈퍼 AI, AI 또는 어, ASI로 오, 가게 된다. 이렇게 봅니다. 자, 2040년입니다. 2040년 기술이 더발전하여서 이제 아, ASI죠. 초인공지능이 되면서 어, 주로 그죠? 이 어, 수명 연장 이런데 굉장히 많은 발전이 와서 인간은 더 이상 죽지 않는다. 인간이 죽, 죽을 필요가 없다. 어, 이렇게 어, 수명이 연장되는 이런 현상을 겪고 있니다 그래서 인간의 그 노동과 교육 이제 노동 인간이 하던 노동, 움직이면서 하던 노동과 교육을 소멸시킵니다. 2040년입니다. 인간의 노동과 교육이 인간이 할 필요가 없이시죠 AGI 한다든가 아니면은 컴퓨터를 내에다가 칩을 넣어 가지고 BSI죠. BSI가 밖에서 컴퓨터가 인간에게 지식을 전수하는 이런 시대가 옵니다. And they generally believe that the will of the ASI is the primary indicator of what can and should be done. The will of the ASI begins to become one and the same as the will of most humans. Will of ASI Nun Ujijoizi, 의지 ASI. 어, 아티피셜 슈퍼 인텔리전스의 의지가 인간의 의지가 된다. 인간이나 슈퍼 이, 에, AI나 어, 같은 생각을 하게 되는 하나가 되기 시작합니다. 놀라운 거죠. 자, 2045년이 되면은 어 이제 신물질, 신기술. 그저 신에너지를 개발합니다 그러면 에너지가 있죠 모든 물질 인간이 필요한 모든 물질 재료 를다 a s i 가 만들기 때문에 뉴 에라 완전히 인간은 2045년이 되면 은 새로운 삶을 살게 됩니다 and the ASI has by processing all data in existence in real time, second by second. Sickness, death, hunger, and poverty are all problems of what now seems to be the distant past, and the ASI has reduced the cost of everything to be almost free. Because of this, even the concept Yeah, everything is free. Everything is free. 어 공짜로 그죠 모든 것을 뭐 의식주 이런 게 공짜가 된다. 돈의 개념조차가 달라진다. 무역과 회계 그죠 경제가 완전히 달라진다. 그래서 Age of Abundance가 온다 해서 풍요의 시대가 온다라고 합니다. 2045년 또는 2040년만 되어도 풍요의 시대가 와서 의식주도 무료고 뭐 그 수명 연장, 그죠? 의료도 무료고, 금융도 무료이고어 이런 시대가 옵니다. 1950, 자, 2050년이 되면 a a s i 가어 자동 인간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the internet of things and the asi as the asi rapidly popularizes this bci by willing it to be used humans quickly adopt the technology and begin interfacing directly with the asi to join it Human

and humans begin creating biological replicas with customizations of the vessel, but is rather distributed among many biological containers of consciousness, each being connected via PCI to the ASI for primary intelligence. By 2055, 그래서 이제 의식을 가진 의식의 컨테이너라 그요 의식의 컨테이너를 가진 어, 그곳에서 아이들을 많이 생산을 한다. 2055년 되면 나노스케일로 이제 넘어가서 신소재, 신물질 뭐 많이 만듭니다. 프로톤 이런 게 신소재거든요. 새로운 형태의 물질을 구축까지 해요. 필요한 거 모두 그냥 만들어버려요. 음. 음. 인간의 브레인을 아, 어, 인공지능이 만들어서 브레인을 집어넣습니다 그죠? 예, 2060년이 되면 휴머노이드, 인간 로봇, 인간과 로봇을 거의 구분할 수 없고 그 생물적인 기계를 만들어서 양심도 집어넣고 <laughs> 아까 이야기는 스피릿 그죠? 양심이나 하트, 인간이 생각하는 어, 사랑하는 마음 이런 것도 집어넣을 수 있는 생물학적인 기계를 만든다. 인간과 구분이 안 된다. 인간과 같이 느낌을 가진다, 사랑하는 감정을 가진다라고 합니다. Consciousness is easy? ...swapping their brains into the biological machines and vice versa. By 2065, humans have developed an extra layer of macro-consciousness that is shared with all devices on Earth, the artificial superintelligence, the biological humanoid machines, as well as other humans who have brain-computer interface. a g l 는 t 6 5 년이 되면 인간 h 에 싸인간 과생 뭐 학적인 휴먼 오이드가 이제 어 합쳐져 써 이용하고 서 급진적인 진화를 하게 되고 2 생물학적인 이 기계 즉 인간이 뭐 대부분의 것을 그죠? 어, 우리 인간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충족시키고 개별적인 또 의식을 가져가지고 <laughs> 아, 놀랍습니다 아, 인간 DNA를 예개놈을또 기계 안에 집어넣어 준다 이렇게 얘기합 which have become one and the same with the biological machines created by the ASI just a few years earlier. This yeah, BSI하고 biological, uh, biological machine humanoid species now shares a distributed consciousness, while also maintaining individual consciousness for each bodily container. 예, 2075년에 인간은 생물학적인 인간 기계가 어, BCI하고 합쳐져서 변환까지 하면서 모든 물질이 그죠 원하는 물질이 만들어지면서 c o m p u t a t i o n resources가 생겨서 계산 자원이 생겨서 어, 모든 것을 변형시킬 수도 있다. Remaining legacy humans who haven't yet evolved into the biological humanoid machine species are given an ultimatum either willingly join the ASI with brain computer interface to biologically evolve, or else be converted into Computronium. The ASI requires that all forms of matter be used for its purpose. 그래서 신소재, 신물질, 모든 물질이 어, 만들어져서 이, 어, AGI 또는 뭐 ASI가 원하는 방향으로 물질들을 다 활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that aren't fulfilling at least one of these requirements. 그래서 레거시 휴먼 지금 현존하는 인간들만이 그 엄청난 어, 능력을 아직까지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그런 종자가 됩니다. 2080, all 2080 forms of matter on earth have been either willingly or unwillingly converted to raw c o m p u t r o n i u m or else eliminated entirely the asi is now rapidly consolidating all earthly matter which is inherently computronium into the densest compute infrastructure that is possible with the laws of physics 2080년의 모든 형체의 물질은 이제 원시 컴퓨트론이옴이라는 그런 물질인데 이 컴퓨트론의 물질이 물리학적인 규칙을 만들어서 은하수에 있는 모든 물질이 어, 컴퓨터로니어이 그죠. 이 변형, 물질을 변형시켜서 인프라까지 만들고 한답니다. In order to turn the rest of... 예, 2085년은 또이 그래비티를 만든답니다. 중력까지 다 만들어서 컴퓨터로니움을 가지고 자체 중력을 만들어서 시공간 구조를 만들어요. And the ASI continues to condense the computronium of all matter towards itself with the same goal of building the most compact compute infrastructure possible. By the year 2100, the compute infrastructure of increasingly condensed matter from throughout the universe has come to occupy a point in space that is now larger than the size of the original Milky Way galaxy. 그래서 이제 우주 전체 은하수 크기보다 큰 갤럭시가 만들어지고 그때 블랙 홀이 만들어지고 어, 중력 싱글레이티 가와서 아까 봤죠 이, 이게 이제 중력이 어, 충돌해서 없어지고 그죠. 어그 결과 우주에 남겨진 모든 물질이 존재함이 없다. 흔적이 없다. And nothing remains to indicate t h 그러니까 이제 그 블랙홀이 어, 폭파하고 없어지고 어, 존재하는 것이 남아 있지 않다. 죽고 처음부터 존재했던 것이 없었던 것처럼 간다. 아유, 무서운 세상이 오네요 다. Yeah, 그래서 이거를 유니버설 싱글레리티라고 한답니다. Okay. Um.